이관우는 한양공고에 다녔을 때 청소년 국가대표팀 시절부터 패스가 좋은 선수로 유명했으며 졸업한 후 이천 년에 프로로 데뷔했습니다. 대전 시티즌은 이천일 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에프에이컵 우승을 하기도 하는 등 행복한 시절을 보냈으며 이천사 년엔 팔 년 동안 교제했던 동갑내기와 결혼했습니다. 당시 여성들의 마음을 흔드는 이관우의 외모로 쫓아다니는 여성 팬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러나 대전 시티즌의 재정 문제로 팀을 떠나 수원으로 이적해 좋은 활약을 보여줬지만 잦은 부상으로 인해 삼십 대 중반의 나이에는 주전 경쟁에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때 동탄 신도시에 음식점을 열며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은퇴하는가 했는데 싱가포르 리그의 선수로 복귀해 정상급 선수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을 마지막으로 진짜 완전히 은퇴를 선언하고 이천십오 년부터 코치직을 맡으며 지도자 생활을 시작했고 이천이십 년부터 청주대학교 축구부 감독으로 새로 부임하여 현재까지도 감독으로서 팀을 이끌며 대학 리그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최성국은 탁월한 드리블과 돌파 능력으로 고등학생 시절부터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런 기대에 걸맞게 청소년 대표팀을 거치며 에이스로 활약했죠. 이후 이천삼 년 울산 현대의 계약금 삼억으로 입단했으며 이천칠 년엔 이적료와 연봉 등 삼십억 이 년 계약으로 성남으로 깜짝 이적하면서 K리그 팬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는 수원으로 이적해 불과 일주일 만에 수원의 주장이 되었습니다. K리그 승부조작 사건이 발생했는데 최성국이 이천십 년 광주 상무 소속으로 승부조작에 가담하고 동료 선수를 승부조작에 끌어들이는 브로커 역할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후 기자회견을 통해 승부조작 사실을 극구 부인하다가 자진신고 기간 막판에 자수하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승부조작 혐의로 징역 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고 대한축구협회에서 영구 제명되었습니다. 영구 제명은 축구와 관련된 모든 일을 할 수 없도록 하는 최고 수준의 징계죠. 그러나 이후에도 반성은커녕 해외 진출을 타진해 또다시 논란을 일으켰고 이천십삼 년엔 음주운전까지 한 사실이 알려졌죠. 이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인터뷰를 했는데 최성국은 영구 제명 후 배달과 택배, 서빙 등을 하며 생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지하철 공사도 삼 년 이상 했다며 안 해본 일이 없다고 자식들이 있어 버티고 또 버텼다고 합니다. 그러나 유소년팀 지도자로 몰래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어 논란이 되었습니다. 고종수는 이동국, 안정환과 함께 여성 축구 팬들을 구름처럼 몰고 다니던 축구 스타였습니다. 인기에 힘입어 천구백구십팔 년 가수 홍경민의 이 집 타이틀곡인 내게 남은 사랑을 위해의 뮤직비디오에 김정은과 주연으로 전격 캐스팅되었죠. 수원을 정상권으로 이끈 고종수는 프로축구 최고 스타 반열에 올랐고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 월드컵 때는 태극 마크를 달았습니다. 그러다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을 일 년 앞두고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부상을 입고 히딩크 감독이 뽑은 월드컵 최종 명단에 들지 못했습니다.
그 뒤로 내리막길을 탔으며 게임과 음주, 팀 무단이탈 등 이천팔 년 은퇴할 때까지 논란이 끊이지 않았고 각종 악성 루머 등으로 고생한 비운의 축구선수로도 유명하죠. 이후 이천십팔 시즌부터는 대전 시티즌의 감독으로 부임했는데 고종수는 바지 감독이고 김호가 실질적인 감독 역할까지 수행한다는 내부 고발이 터져나와 논란이 있었고 프로선수 자질이 부족한 지인 아들을 합격자 명단에 포함해 일 심에서 징역 유월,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결국 감독직에서 경질되었죠. 이천십팔 년에 의외로 늦은 나이에 결혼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신생팀인 케이에이치스포츠의 부사장으로 부임하며 경영인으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